당신과 다른 사람 사이에 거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연결은 왜 끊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지 궁금한 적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인간 마음의 신비를 탐구하고 시간, 취약성, 심지어 무관심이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우리를 다시 인도할 수 있는지 발견할 것입니다. 모든 우회로가 재회를 향한 길이 될 수 있는 흥미진진한 여행을 준비하세요. 나와 함께 있어주세요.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으실 테니까요. 시작하기 전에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각 섹션에는 영적 여정에 대한 귀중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으므로 끝까지 시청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때때로 인생은 우리에게 완벽해 보이는 누군가를 제시하지만 시간은 전혀 협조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모든 것이 잘 진행되고 있는 단계에 있지만 상대방은 삶의 변화나 감정적 싸움과 같은 내부 문제를 다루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시나리오에서는 타이밍이 맞지 않으며 그 사람이 관심 부족 때문이 아니라 귀하가 제공한 연결 깊이에 일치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떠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불일치는 고통스럽기도 하지만 언뜻 보기에 불공평해 보일지라도 우주가 어떻게 모임과 재회를 완벽하게 조직하는지에 대한 교훈이기도 합니다. 누군가 이렇게 연결이 끊어지면 자신을 비난하거나 자신의 가치에 의문을 제기하지 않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별은 당신이 누구인지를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사람이 직면한 상황을 반영합니다. 종종 당신이 발산하는 빛은 다른 사람들에게 불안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고 이것이 그들을 겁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진실을 드러내는 거울 앞에 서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철회는 그들뿐만 아니라 귀하에게도 보호의 한 형태일 수 있습니다. 때때로 단절은 두 사람 모두에게 성장할 시간을 주고 서로를 더 완전하게 다시 찾을 수 있도록 준비하는 우주의 방식입니다. 당신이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사람이 언젠가 자신이 두고 온 것을 깨닫고 당신의 삶으로 돌아오려고 노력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종종 누군가가 우리에게 미친 진정한 영향을 깨닫는 것은 초연함의 침묵 속에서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기까지는 초점은 당신에게 있어야 합니다. 당신의 여정과 성장, 그리고 매우 독특한 빛을 계속해서 발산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시간은 분리될 수도 있지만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이전보다 더 강하게 결합될 수도 있습니다. 프로세스를 신뢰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가치를 신뢰하십시오. 누군가가 떠날 때 즉각적인 느낌은 마치 연결이 완전히 끊어진 것처럼 모든 것이 끝났다는 느낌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많은 경우 이러한 연결은 물리적 존재보다 더 깊은 눈에 보이지 않는 수준에서 계속 유지됩니다. 감정적인 연결이 강했다면 그 사람이 더 이상 당신 옆에 있지 않더라도 여전히 당신의 존재를 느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무시하려고 해도 마음 한구석에서 계속 잔잔하게 흘러나오는 노래와 같습니다. 물리적 거리가 정서적 영향을 없애지는 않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흥미로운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거리를 두었던 사람은 자신의 에너지가 여전히 자신과 함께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조용한 순간일 수도 있고 그녀가 혼자 있을 때일 수도 있지만 갑자기 그녀는 당신의 존재를 명확하고 설명할 수 없는 느낌으로 느낍니다. 이것은 연결의 정신적 각성, 즉 거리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영향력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인식입니다. 그녀가 노력해도 무시할 수 없는 깊은 흔적을 남긴 것과 같습니다. 이 에너지는 지속되어 아마도 그녀가 예상하지 못했던 반성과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러한 정신적 각성은 종종 재평가로 이어집니다. 그 사람은 당신이 얼마나 중요했는지, 당신이 자신의 삶에 미친 영향을 깨닫기 시작하고 결국 다시 돌아오고 싶은 욕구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는 마치 우주가 두 사람을 연결 지점으로 다시 안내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기까지는 성장과 자기 발견의 여정을 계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에너지는 강력하며 당신이 자신을 위해 빛날 때 세상은 심지어 외면한 사람들까지도 필연적으로 그것을 느낍니다. 누군가 다른 곳으로 갔다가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려고 할 때 이 과정은 대개 우연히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마치 자신과 거리를 두려고 할 때 완전히 단절하려고 했지만 곧 자신의 에너지가 여전히 뚜렷한 방식으로 자신의 삶에 존재한다는 것을 깨닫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이 공유한 에너지는 멀리서도 계속해서 당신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결국 그녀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강력한 유대감에 이끌려 다시 돌아가고 싶은 욕구를 느낀다. 사실 이번 반품은 아직 끝나지 않은 부분에 대한 응답입니다. 종종 이러한 재연결은 더 이상 기대하지 않을 때 발생합니다. 아마도 이별 후에 당신은 자신에게 집중하고 자신의 성장을 위해 헌신하고 자신의 삶을 계속 이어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떠난 사람이 자신의 변화를 느끼는 것은 바로 이 개인적인 갱신의 순간입니다. 그녀는 한때 그들을 연결했던 에너지가 변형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역설적이게도 그녀를 다시 끌어들이는 것은 바로 이러한 진화입니다.
치유와 자기인식 과정을 통해 강화된 내면의 빛은 필연적으로 주목을 받습니다. 따라서 반품 과정은 단순히 이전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당신은 더 명확하고 힘있는 새로운 단계에 있습니다. 그 사람이 돌아온다면 그것은 당신 안에 있는 어떤 것이 새로운 관심과 새로운 감탄을 불러일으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재연결을 어떻게 수행할지 결정하는 것은 귀하에게 달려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길에 가장 적합한 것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다른 모든 것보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법을 배울 때 진정한 성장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놓아주는 것은 종종 오해를 받는 강력한 기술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관심을 멈추거나 자신의 감정을 놓아버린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당신이 강요할 수 없는 것에 대한 통제권을 해제하는 법을 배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놓아버리면 기대에 대한 부담 없이 사물이 자연스럽게 흐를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이를 통해 당신은 특정한 결과에 얽매이지 않고 더 완전하고 현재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연결을 강제하려는 시도를 멈추는 바로 그 순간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분리에 대한 흥미로운 점은 그것이 자급자족과 자신감의 에너지를 생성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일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 최선의 방법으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을 때, 설령 그것이 기대했던 대로가 아닐지라도 그 신뢰는 주변 세계로 퍼집니다. 그리고 이러한 에너지 변화는 종종 새로운 기회뿐만 아니라 잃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도 끌어들입니다. 그들은 멀리서도 당신의 내면에 뭔가 변화가 생겼다고 느낍니다. 그리고 이 느낌은 다시 연결되고 싶은 욕구를 일깨울 수 있습니다. 분리의 아름다움은 역설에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사람을 통제하거나 유지하려는 욕구를 흘림으로써 당신은 자신과 다른 사람 모두에게 진정한 성장이 일어날 수 있는 길을 닦습니다. 이 사람이 다시 돌아온다면 그것은 그들 안에 무언가도 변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갱신의 공간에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으며 다음에 올 모든 것에 대해 더 강해지고 준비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초연함은 끝이 아니라 보다 진실되고 건강한 새로운 시작을 위한 열쇠입니다. 때때로 누군가가 멀어지는 것은 감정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들 자신의 내부 싸움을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약점을 공개하고 드러내는 대신 이 사람은 자신의 약점을 숨기는 것이 더 쉬울 것이라고 믿으며 가면을 씁니다. 그녀는 자신의 어려움을 폭로하는 부담을 피하기 위해 감정적으로 연결을 끊습니다.
그러나 이는 또한 이를 가장 잘 이해하고 지지할 수 있는 사람들을 소외시키는 결과를 낳습니다. 문제는 자신이 실제로 느끼는 감정을 숨김으로써 더 깊고 진정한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판단을 받거나 이해받지 못할 것이라는 두려움이 너무 커서 그녀는 자신을 고립시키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가면이 그녀에게 귀중한 것, 즉 그녀가 실제로 누구인지 보고 받아들일 수 있는 기회를 빼앗겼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후회가 나타나고 다시 연결하려는 욕구가 더 강해지는 것은 바로 이 순간입니다. 이 사람이 돌아오기로 결정하면 종종 새로운 성향, 즉 더욱 진실되고 취약해지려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그녀는 연결이 미래를 가지려면 가면을 벗고 숨겨진 것을 공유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이 취약성은 약점이 아니라 더욱 진실되고 지속적인 연결의 기초가 됩니다. 그녀는 마음을 열어 다른 사람도 그렇게 하도록 초대하여 신뢰가 꽃피울 수 있는 공간을 만듭니다. 누군가가 내부 치유 과정을 거치면 관계를 포함하여 주변의 모든 것이 재정렬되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고 감정적으로 더 강해지면 당신과 다시 연결되고 싶은 욕구가 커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더 진실되고 더 균형 잡힌 연결을 제공하기 위해 에너지적으로 준비되는 것입니다. 한때 불가능해 보였던 건강한 방식으로 존재하는 것이 이제는 감정적 조화 덕분에 가능해졌습니다. 그녀가 돌아오기로 결정했다면 그것은 그녀가 마침내 관계에 진정으로 참여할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찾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러한 유형의 복권은 충동적인 것이 아니라 자기 인식과 치유의 깊은 과정의 결과입니다. 따라서 연결을 다시 설정할 때 그 사람은 자신이 무엇을 제공할 수 있고 귀하가 무엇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더 잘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다시 연결의 문을 다시 열 때 그녀가 스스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의 길은 성찰과 진화의 하나였으며 이 새로운 단계는 둘 다 그들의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고 더 확실한 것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견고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간 낭비에 대한 두려움은 다른 사람과 다시 연결하려고 생각할 때 누군가를 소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때때로 어떤 사람은 자신의 문제를 치유하거나 해결하는 데 오랜 시간이 걸렸다고 생각하는데 지금은 너무 늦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두려움은 마비되어 다시 연결이 가능한지에 대한 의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연결이 진짜라면 시간은 보이는 것만큼 큰 장애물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사람 모두의 성장을 위해 필요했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도 이러한 재연결을 원한다고 느낀다면 각 사람이 경험한 과정을 받아들이는 데 열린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간 시간은 낭비되지 않습니다. 사실 그것은 배우고 강화하는 기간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지금 당신에게 돌아온다면 그것은 그들이 이전에 할 수 없었던 것을 제공할 준비가 더 되어 새로운 짐을 가지고 왔기 때문입니다. 인내는 이 여정에서 근본적인 역할을 합니다. 시간이 깊은 연결을 지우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강화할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은 그 사람이 새로운 관점을 가지고 돌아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결국 더 견고하고 진실한 것이 번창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은 바로 이 대기 공간인 경우가 많습니다. 시간을 보내는 동안 누군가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함정에 빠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는 비결은 자신의 성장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을 정서적, 정신적, 영적 건강을 강화하는 기회로 삼으십시오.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나든 자신을 향상시키는 개인적인 갱신의 단계라고 생각하십시오. 자신에게 헌신하고 계속 진화함으로써 자신의 에너지를 향상시킵니다. 이러한 변화는 멀리 있는 사람을 끌어들일 뿐만 아니라 당신의 삶에서 새롭고 더 높은 연결의 문을 열어줍니다. 초점은 단지 무언가나 누군가를 기다리는데 자신을 제한하기보다는 자신의 빛을 확장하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핵심은 마음을 열어두고 자신의 발전에 정신을 집중하는 것입니다. 더 많이 확장할수록 더 강해지고 우주는 그 에너지에 반응합니다. 그러면 기다림은 더 이상 부담이 되지 않고 자기 발견과 역량 강화의 여정이 됩니다. 때때로 삶은 누군가가 우리 삶에 다시 돌아오고 있다는 작은 신호를 보내는데 이러한 신호는 미묘하지만 강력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에 대한 꿈을 계속해서 꾸기 시작할 수도 있고 뚜렷한 이유 없이 갑자기 생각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일상적인 상황에서 그 사람의 이름이나 그것을 생각나게 하는 무언가를 보는 것조차도 그 사람이 에너지적으로 당신과 다시 연결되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표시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표시는 당신 사이의 에너지가 이동하고 있으며 다시 연결될 수 있는 문을 열고 있음을 우주에서 상기시켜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세부 사항은 반환의 시작, 다시 정렬되는 항목에 대한 호출일 수 있으므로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징후를 발견할 때 개방적이면서도 분별력 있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재연결이 발생하면 양쪽 모두 존중과 성숙함을 갖고 이루어지도록 하십시오. 적절한 시기는 단순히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진실한 관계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마침내 돌아오기로 결정했다면 당신이 새로운 시작의 마음을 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복권은 단순한 재회가 아니라 뭔가 다르고 건강한 것을 창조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야 합니다. 마치 서로의 이해와 성장이 담긴 이야기를 함께 그릴 수 있는 새로운 빈 캔버스가 주어진 것과 같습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그녀가 정말로 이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헌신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이는 이 새로운 단계가 지속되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재연결 과정에는 양 당사자가 초기 분리로 이어진 문제를 해결해야 할 수 있으므로 시간과 인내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 팀워크는 식물을 돌보는 정원사와 같습니다. 식물이 잘 자라려면 식물을 가꾸고 가지치기하고 물을 주어야 합니다. 두 사람 모두 기꺼이 두려움과 불안감에 직면할 때 재연결은 취약성과 정직함이 지배하는 안전한 공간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 새로운 단계는 엄청나게 보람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과거와 같은 패턴을 반복하기보다는 상호 존중과 지원을 바탕으로 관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성장 과정을 거쳤다는 사실을 이해하면 무엇이 가능한지에 대한 새로운 관점이 생깁니다. 따라서 함께라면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을 버리고 변화의 아름다움을 축하하면서 더욱 강하고 아름다운 무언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의 의견은 우리의 길을 밝혀주는 빛과 같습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친구들과 공유하고 댓글을 남기는 것은 단순한 행위가 아닙니다. 이는 영감과 성장을 추구하는 다른 사람들과 연결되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당신처럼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메시지를 발견하는 것을 보는 것이 얼마나 멋진 일인지 상상해 보십시오. 채널을 구독하는 것은 아이디어와 생각이 가득한 정원에 씨앗을 심는 것과 같습니다. 새로운 동영상이 나올 때마다 이 씨앗은 자라서 지식으로 꽃피우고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관점을 가져다 줍니다. 여기에 있는 귀하의 존재는 소중하며 모든 변화를 가져옵니다. 함께 우리는 모두가 자신의 최고 버전이 되기 위한 지원과 동기를 느낄 수 있는 커뮤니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여행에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귀하의 모든 상호작용은 채널이 성장하고 사랑과 힘을 실어주는 메시지를 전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기억하세요. 이 여정에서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항상 감사와 기쁨으로 함께 변화하고 영감을 주는 주제를 계속 탐구해 봅시다.